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입질더욱티비입니다. 오늘도 제 옆에는 저희 YUJUNG Fishing 사장님이 앉아 계신데요. 오늘은 그 전편에 이어서 요 가이드, 가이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는데요. 좀 세 가지를 지금 저희 궁금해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사건 가이드랑 링 가이드랑 K 가이드. 요거에 대해서 사장님 직접 설명을 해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일단 이 원투, 원투낚시나 다른 <clears throat> 일반 낚싯대들에 보면 이제 가이드라는 것이 있어요. 이 명칭도 제대로 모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음.
이 가이드, 이게 뭔지, 링이다, 뭐다, 그렇게 많이 표현들을 많이 하시고 그러는데, 쉽게 말해서 이거는 가이드예요.
네.
가이드.
가이드.
가이드란 말은 뭐냐면은 이 줄이 지나가는, 지나가는 이제 그 역할을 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어디 여행 같은 데 갈 때 뭐 가이드라는 말이 있죠.
음. 네.
소개하고 연결해주고 이제 뭐 이쪽으로 가세요, 저쪽으로 가세요 하는 이제 그런 거 하듯이 얘도 줄이 이쪽으로 지나가라고 있어서 가이드라는 표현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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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줄이 여기만 일로만 지나가야 돼요. 어쨌거나 이 밖으로 지나가면 안 돼요.
음, 맞아요.
그래서 요 라인 안으로 들어가라 해서 가이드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가이드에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진짜 뭐 그거 설명을 하려고 그러면 밤이 새도 안 될지도 몰라요.
음.
왜냐면 재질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가 비어 쓰리를 지금 여기 놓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차이점이 뭐냐면은, 첫째 링 가이드, 두 번째 사건 가이드,
음. 네. 네. 링 가이드.
링가이드는
사건 가이드.
그 다음에 뭐냐 경사 가이드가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끼는 가이드를 다 링 가이드라고 그래요.
경사 가이드. 네. 어, 좀 일반적인 그런 낚싯대에서 많이 보이는.
예, 예, 예. 그리고 또 여기서도 이제 또 보면 주의할 게 홀딩 가이드라는 게 있어요.
네.
이렇게 접히는 가이드.
네, 제일 큰 거.
어, 접히죠?
네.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언젠가 내가 설명을 한 것 같은데, 이거 접을 때 이렇게 나와 있어도 낚시할 때는 펴놓고 저, <clears throat> 여기 눌, 밑에 받치고 눌러서 접어서 보관을 하는, 이런 타입을 다 링 가이드라고 해요.
네네네. 접어서. 네. 음, 링 가이드.
그 다음에 이제 사건 가이드.
사건 가이드.
사건 가이드라는 건 뭐냐면 이 실을 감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음, 이 고정, 여기가?
요 얘네들은 접히지도 않고, 예, 고정이 돼요.
네네.
그래서 얘네들은 내구성이 상당히 좋아요.
아,
얘네들은 망가질 수가 있지만 망가질 일이, 떨어질 일이 없어요.
음, 음.
이 본드 장착한 부분이 떨어질 수 있지만 얘네들은 실 감아놓기 때문에 떨어질 일은 없다.
아, 떨어지지 않는다.
그리고 얘네들이 가벼워요.
아, 가볍나요?
예, 가벼워요.
이거보다 이게 더?
예, 가볍고, 벌써 이제 이런, 이런 몸뚱아리가 없잖아요.
어.
플라스틱 몸뚱아리 두꺼운 게.
아, 이, 여, 이 소재랑 연결하는 부분 자체가, 아, 그러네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가볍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경사 가이드라는 게 있죠.
네. 경사 가이드.
경사 가이드라는 거는 같은 링 가이드인데도 이렇게 보면 경사가 되어 있죠.
네.
그러네요. 얘는 이게 일자로 돼 있고, 이거는 이렇게 좀 대각선으로.
얘는 이렇게 일자고 이건 경사고, 그렇죠. 경사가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어차피 이 경사 가이드의 특징은 뭐냐면은 줄이 빠져나갈 때 상당히 빨리 빠져나가요.
네.
같은 각도로 낚싯대가 여기 릴에서 각도가 있으면 각도로 해서 잘 빠져나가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경사 가이드가 좀 비싸고 고급 쪽에 경사 가이드를 많이 쓰죠.
어. 네.
그럼 이제 가이드에 이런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 이 경사 가이드다, 뭐 링 가이드다, 사건 가이드다 이렇게 말 얘기하는 것들이 그 자체가 실질적으로 작업하는 타입의 어떤 일이지 어떤 고정된 이름은 아니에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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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가요?
예, 이름은 아니고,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이름으로 따지면은 뭐 케이더블유, 뭐 에스지라든가 뭐 그런 식으로 나오고, 이제 낚싯대 가이드의 이름은 많이 있어도 실질적으로 우리가 부르는 거는 이런 건 다 리, 이것도 링 가이드의 경사 가이드라고 그래요.
음. 음. 네. 아.
링이잖아요, 이렇게 링, 그죠? 네, 동그랗게 링이고, 요건 사건 가이드고, 이제 실감한, 실감한 타입이기 때문에 사건 가이드의 경사 가이드, 그런 타입으로 얘기를 하시면 소비자분들은 좀 편안하게 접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동그랗게 이렇게 돼 있고, 경사가 나 있고, 경사가 있고. 음. 네. 사실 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그러면 원투 때 가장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게 이 비거리가 얼마나 나오는가인데, 이 가이드에 따라서도 그 비거리 차이가 나나요?
네. 그렇죠. 예, 많이 나죠. 예, 경사 가이드가 비거리가 많이 나와요.
아, 네. 경사 가이드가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제일 좋은 건가요?
예, 그렇죠. 제일 좋죠.
어,
경사 가이드가 왜냐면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쭉 미끄러지듯이 빠져나가는 거고, 가다가 걸리는 타입이죠.
네. 빨리 빠져나가고.
이렇게 돼 있으면 가다가 걸리잖아요. 틱틱틱틱.
음, 네네네.
이게 있더라도 가다가 틱틱틱틱 걸리고, 얘는 일자로 쭉 빠져나가고 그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 이제 사건 가이드도 보면은 실질적으로 얘는 상당히 이제 작업하기가 상당히 난이에요.
음, 네.
쟤는 본드로 발라도 링 껴버리면 돼.
어, 네.
그렇지만 얘 같은 경우는 실 감아서 코팅을 또 해야 되고 작업에, 예.
어, 그 작업 시간, 시간도 이게 더 많이 걸리겠네요.
그래서 이게 좀 비싸죠, 이런 것들이.
고가에서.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낚시를 하다 보면 간혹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간단하게 자가수리도 할 수가 있어요.
네. 네네네. 어, 어떻게 하나요, 이거를?
요게 이게 빠졌으면 요 끝에다가 살짝 순간접착제를 살짝 바르고 다시 끼면 돼요.
네.
예, 가이드 <clears throat> 정말 이 용도에 대해서 K 가이드, 그 다음에 경사 가이드, 링 가이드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렸는데, 다음에 혹시라도 이 가이드 재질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해하시는 분들, 명칭 그런 것도 상당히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아요.
음, 네. 어, 명칭 맞아요. 네.
이 안에 보면 지난번 시간에 때가 얘기한 것 같은데, 이 안에 재질을 갖다 뭐 고무링이다, 뭐, 뭐 철사 가이드다, 이제 그런 식으로 표현들을 많이 하는데, 차후에 시간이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 한 가지씩 디테일하게 설명을 좀 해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이드. 음, 맞아요. 네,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오늘 그러면은 가이드가 사건 가이드가 있었고, 그냥 링 가이드가 있었고, K 가이드가 있었어요. 이거에 대해서 사장님께서 얘기를 해주셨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